연 근로소득 대비 아파트값이 가장 높은 지역은 서울로 약 스물세 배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울산, 광주, 대전 등 지방광역시는 상대적으로 집값이 소득에 비해 낮다는 분석입니다. 십삼 일 부동산 분석업체 부동산인포가 국세청의 시도별 근로소득 신고 현황과 한국부동산원의 아파트 시세 분석 결과 일 인당 연 근로소득 대비 아파트값은 전국 평균 십 점 칠 배로 집계됐습니다. 시도별로는 서울이 이십이 점 오 배로 가장 높았고 이어 세종 십이 점 이 배, 경기 십이 점 일 배 등으로 뒤를 이었습니다. 이는 서울에서 평균 소득 근로자가 평균 가격의 서울 아파트를 사려면 이십이 년 육 개월간 급여를 모아야 한다는 의미로 해석이 가능합니다. 반면 근로소득 대비 아파트값이 가장 낮은 지역은 경북이며 전남, 충남, 전북이 뒤를 이었습니다. 지방광역시 중 일 인당 연 근로소득이 사천칠백사십육만 원으로 가장 높은 울산의 경우 소득 대비 아파트값이 오 점 구 배로 광역시 가운데 가장 낮았고 이외에는 광주 칠 점 삼 배, 대전 팔 점 이 배, 대구 구 점 일 배 등입니다. 경기도 성남시에서 최근 하락한 아파트 열 개 단지입니다. 직거래를 제외하고 십이월부터 일월 사이에 거래된 단지를 소개해드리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하락률 십 위. 성남시 분당구 판교동에 위치한 판교원 십이 단지 이스테이트 아파트 이천구 년식 사백이십팔 세대, 용적률 백사십구 퍼센트, 삼십팔 평형입니다. 이천이십 년 구억 삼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최고가 십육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일월 삼억 이천만 원 떨어진 십이억 팔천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락률 구 위. 성남시 수정구 창곡동에 위치한 자연엔엠이 아니 편한 세상 아파트 천오백사십 세대, 용적률 백팔십팔 퍼센트, 삼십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칠억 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최고가 십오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삼 년 십이월 삼억 육천만 원 떨어진 십일억 오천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락률 팔 위. 성남시 분당구 이매동에 위치한 아름사단지 두산 삼 호 아파트 천구백구십이 년식 천백삼십이 세대, 용적률 백구십팔 퍼센트, 삼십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이 년 최고가 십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일월 사억 원 떨어진 십억 오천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락률 칠 위. 성남시 분당구 백현동에 위치한 더샵 판교 퍼스트파크 아파트 이천이십일 년식 천오백사십 세대, 용적률 백팔십팔 퍼센트, 삼십 평형입니다.
이천십구 년 삼억 구천이백칠십오만 원에서 이십일 년 최고가 십육억 칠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삼 년 십이월 사억 육천만 원 떨어진 십이억 이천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락률 육 위. 성남시 분당구 이매동에 위치한 이매안신 아파트 천구백구십삼 년식 천백팔십사 세대, 용적률 이백십 퍼센트, 이십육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오백만 원에서 이십이 년 최고가 십삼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일월 삼억 구천만 원 떨어진 구억 팔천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락률 오 위. 성남시 수정구 창곡동에 위치한 위례 센트럴자이 아파트 이천십칠 년식 천사백십삼 세대, 용적률 백칠십구 퍼센트, 이십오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구천이백칠십오만 원에서 이십일 년 최고가 십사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삼 년 십이월 사억 천만 원 떨어진 십억 오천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락률 사 위. 성남시 수정구 창곡동에 위치한 위례더잇 오십오 아파트 이천십오 년식 천삼백팔십 세대, 용적률 백칠십구 퍼센트, 오십삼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십억 원에서 이십 년 최고가 이십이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일월 칠억 천만 원 떨어진 십사억 구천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락률 삼 위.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에 위치한 장미 일 단지 동부 아파트 천구백구십삼 년식 천백삼십사 세대, 용적률 이백이 퍼센트, 이십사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삼 년 최고가 십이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삼 년 십이월 오억 원 떨어진 칠억 구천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락률 이 위. 성남시 분당구 구미동에 위치한 무지개사단지 주공 아파트 천구백구십오 년식 오백육십삼 세대, 용적률 백칠십 퍼센트, 이십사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최고가 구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일월 삼억 구천만 원 떨어진 오억 칠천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락률 일 위. 성남시 수정구 신흥동에 위치한 산성역 포레스티아 아파트 이천이십 년식 사천팔십구 세대, 용적률 이백사십구 퍼센트, 삼십이 평형입니다. 이천십팔 년 팔억 구천육백팔십구만 원에서 이십이 년 최고가 십팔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일월 칠억 삼천만 원 떨어진 십일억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